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긴장한 표정이 역력합니다. 긴장을 하면 절대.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쳤습니다. 타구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아, 파울입니다. 삼진입니다.
타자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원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지금 기다리면 안 되죠. 무조건 휘두를 생각을 했어야 돼요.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 이 선수의 야구 센스는 천부적이죠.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타자의 허를
타석엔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
용암태, 별명태, 사직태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박용택 선수가 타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삼루, 삼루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타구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아웃.
지금은 무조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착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지금은 무조건 비슷하면 배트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릅니다. 안타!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전 안타입니다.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김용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엘지의 최고의 마무리 김용수 선수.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좌익수 뜬 공을 잡아냅니다. 아웃입니다. 타석의 박종호 선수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아웃.
음, 저런 스윙이 나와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삼루, 삼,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스트라이크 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 아웃.
지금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역시 양팀 간의 전력차가 상당히 컸네요. 전력차를 극복하지 못한 것, 이것이 오늘 패한 팀의 패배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력 이외의 요소를 보여주지 못한 것도 참.
그 어디인지 몰.